안녕하세요. 손일본어학 전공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도 콘텐츠 영상을 올렸는데 그땐 너무 간단하게만 올린 것 같아서 일본 AV 산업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심의에 걸릴지는 모르겠는데 문화산업 콘텐츠이고 엔터테인먼트 중에 하나인 산업이라 여러분에게 자세히 설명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AV 산업 시작하겠습니다. 차례를 보시면 일본 AV 산업이란 일본 AV의 역사, AV의 유통 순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본 AV 산업이란 인간의 성적 욕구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제작된 영상 중 작품 중 하나로 줄여서 AV 또는 JAV, Japanese Adult Video 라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포르노그래피라 불리는 것과 달리 어덜트 비디오는 대체로 일본에서 제작한 영상만을 AV라고 합니다. 매우 좁은 의미로 비디오 카메라로 찍은 영상부터 일본 내에서 합법적으로 유통되는 영상을 포함합니다. 또 합법적으로 제작된 어덜트 비디오를 오모테비데오라고 부르며 모자이크 처리를 하지 않는 등 비합법적인 방식으로 만들어진 영상을 우라비데오라고 합니다. 어덜트 비디오는 일본의 가정에서 비디오테이크가 보급되던 1980년대 초반에 생겨난 단어로서 당시에는 영상이 비디오테이프 포맷으로 유통되었기 때문에 붙여졌습니다. 현재는 비디오 테이프가 사라지고 DVD, BD, 그리고 인터넷으로 유통되고 있지만 오늘날까지도 비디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일본을 제외한 영상은 AV라고 명칭하지 않습니다. 어덜트 비디오는 일본 국내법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모자이크 등을 이용하여 가리고 있습니다. 초기 미디어는 VHS가 중심이었으나 2010년대에 합법적인 비디오 대부분은 DVD 형식이다 라고 합니다. DVD가 등장하기 전에 잠시 비디오 CD로도 작품이 발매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DVD 영상 소프트와 마찬가지로 HD 화질이나 가로 세로비 16대 9로 촬영된 작품도 많이 있기 때문에 BD 형태로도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2009년에 따르면 1월 23일부터 츠타야에서 BD 대여가 가능해졌고, 쿠로바 유키히로에 따르면 2013년에 연간 1만여 개 정도 어덜트 비디오가 출시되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AV의 역사. 1950년, 60년대에 서양에서 표현의 자유를 앞세워서 많은 국가에서 성인물에 대한 규제가 사라지고 일본에서도 육체시장 1962년작을 시작으로 성인 영화가 제작되기 시작했으며, 토에이 애니메이션사에서도 1968년 도쿠가와 모게도를 시작했고, 핑크 영화 제작은 다이에이, 니카츠, 쇼치쿠로 계속 이어졌습니다. 일본에서는 1969년 12월에 전자제품 제조사들이 통일 규격을 만들어 이를 적용한 비디오 카세트 레코더를 시판합니다. 이를 U규격이라고 불렸으며, 당시에 발매된 소프트웨어의 구할은 성인물이었습니다. 이 영상물은 비디오 카메라로 촬영한 것이 아니고 성인 영화를 비디오에 적용시킨 것입니다. 플레이어는 호텔이나 모텔에 수용되기도 하였습니다. 1972년부터 니카츠 재판이 열리게 되었는데 피고는 무죄 판결을 받았으나 일본의 성인물에 대한 규제가 풀리지 않은 때였다고 합니다. 어덜트 비디오의 등장. 최초의 어덜트 비디오는 1975년 일본 비디오 영상 니혼 비데오 에이조에서 발매된 작품이 있었는데 당시는 아직 일반 가정에서까지 비디오덱이 널리 보급되기 전이었습니다. 1975년 베타맥스 소니와 1976년 벡터가 개발 및 출시되고 있었으며 마츠시타 전기산업에서도 비디오덱의 보급이 참여되기 시작하면서 1981년에 이르러 일반 가정에서 비디오덱의 보급률은 10%를 돌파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U 규격에 이어서 성인용 콘텐츠가 등장했는데 작품은 이전처럼 필름을 이용해 대대적으로 촬영하는 것이 아니었고 비록 중량이 20kg쯤은 되었으나 1980년대에 이미 카메라맨의 어깨에 짊어지고 성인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도록 비디오 카메라가 등장했던 것이라고 합니다. AV 여배우의 등장. 어덜트 비디오가 붐을 일으키면서 이러한 영상물에 출연하는 것을 업으로 하는 여배우들이 등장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AV 배우가 최초로 등장한 배경입니다. AV 여배우는 때로는 스스로, 때로는 감독 등의 연기 지도에 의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연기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본격적으로 연기를 배우고 촬영에 임하는 사람은 드물었다고 합니다. 초기에 활약했던 AV 배우로는 다큐멘터리 더 오나니 파트 2, 타구치 유카리 등 40여 편의 오모테 비디오, 우라비디오, 우라본 등에 출연한 타구치 유카리가 있다고 합니다. 이 시기의 인기 여배우는 작품에서 실제로 행위를 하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무라니시 토오루와 토요타 카오루 등의 어덜트 비디오 붐이 일어나서 이것이 어덜트 비디오 표현의 한 방식으로 정착했다고 합니다. AV의 유통, 대여업체의 사업. 2000년대 후반 대여업계는 츠타야와 게오가 시장을 과점한 상태였습니다. AV 제작사 역시 과점 상태로 소프트 온 디맨드, CA 두 곳의 거대 셀 비디오 그룹이 여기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2009년 후즈키 TDC에 따르면 정확한 숫자는 파악할 수 없으나 일본에서 연간 1만 편 이상의 작품이 제작되고 있다고 합니다. 렌탈 비디오가 일반적으로 보급되는 한편 판매를 주 목적으로 한 셀 비디오가 등장했으며 시장 규모 면에서 홈쇼핑에서도 구매 가능한 셀 비디오 쪽이 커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비디오 대여점의 다수는 어덜트 비디오 코너가 마련되어 있었으며 이것은 청소년의 눈에 띄지 않도록 함과 동시에 어덜트 비디오에 혐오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배려한 것이라고 합니다. 1990년 경에는 어덜트 비디오의 작품 수가 적었기 때문에 일반 작품과 함께 전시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어덜트 비디오, 성인 비디오 대여 매출은 일반 영화 내 애니메이션 비디오를 웃돌기 때문에 많은 대여점에서 유치하고 있습니다. 또 수는 적지만 어덜트 비디오를 전문적으로 하는 비디오 테이프 대여점도 존재합니다. 통신 판매나 인터넷으로 신청이 가능한 어덜트 비디오 택배 서비스도 있다고 합니다. 제작사에 따라 독자적인 유통 시스템을 구축한 곳도 있으며 이를 통해 통신 판매 서비스의 향상과 저가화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위성방송에 의한 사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비즈니스 호텔의 유료방송, 스카파 프리미엄 서비스, 케이블 방송 등에서도 작품을 방영한다고 합니다.
인터넷 동영상 다운로드 사업. 인터넷의 보급으로 AV 콘텐츠들을 스트리밍 방송이나 데이터 다운로드 형태로 제공하기도 합니다. 특히 이제 판매하지 않은 작품들은 데이터로 다운받는 것 이외에 볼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합니다. 일본 내국인 개인 법원이 일본 국외에서 해외 법인을 설립하고 일본의 법 체계에서 벗어나 일본의 모자이크가 없는 무삭제 영상을 역으로 전송하는, 판매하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유튜브의 경우는 성인 인증을 하지 않은 사람은 보지 못하도록 어덜트 비디오는 로그인하고 성인 인증이 되었을 때 확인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일본의 한 사업 중에, 일본의 사업 중에 하나인 AV 산업에 대해 설명해 드렸습니다. 일본 AV 사업에 관련한 책을 며칠 전에 다 읽었는데 굉장히 고찰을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2010년대 AV 산업을 고찰한 책은 아니고 2002년도부터 2009년도까지 고찰한 책이라 2010년도부터 19년도까지 AV 산업에 대해서 고찰한 책이 개인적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색다른 콘텐츠로 강의를 하였습니다. 오늘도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